우리는 익숙해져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달려가는데 익숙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익숙해야 돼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데 익숙해져야 될 겁니다. 우리는 기도하는데 익숙해져야 될 거예요. 전도하는데 익숙해져야 될 거예요. 모임에 참석하는데 새해에는 익숙해져야 될 겁니다. 형제 자매들이 나에게 어렵게 하고 형제 자매들이 나에게 잘못한 그 잘못을 용서해 주는데 익숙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용서하는데 익숙해지고, 이기적이 아니라 이타적이 되는데 익숙해지고, 섬기고 도와주는 것에 익숙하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죄에서 구별되는데 익숙해져야 되는 겁니다. 겸손하는데, 절제하는데 익숙해져야 될 거예요. 순종하는데 익숙해져야 될 거예요. 어려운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찾아보고 사랑을 나누는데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익숙해져야 될 것이 많아요. 그게 한꺼번에 안 돼요. 훈련을 통해서 익숙해지는 거예요.